안녕하세요. 염소와 공작을 기르고 있는 화가 나수미입니다. 오늘은 음, 도베르만을 그리고 있어요. 제가 한 몇 주 동안 좀 집중해서 공작을 그려야지 생각을 했는데 공작들이 너무 울어대는 통에 갑자기, 아, 오늘 어떤 아저씨한테 전화해서 여쭤봤더니 그분이 말씀하시기를 공작 오래 기르신 분이에요. 근데 원래 봄에 봄에 한 오월, 오월까지는 좀 그렇대, 온대요. 오월까지만. 음. 근데 이제 봄 지나면 괜찮다고 하시니까 일단 조금 참아보는 걸로. 작년까지는 아직 애기들이라서 그렇게 크게 울지 않았거든요. 근데 이제 올해 세 살이 되니까 애들이 울기 시작하네요. 근데 이제 얼마나 크게 우는지. 오늘도 새벽에 여섯 시에 나가서 밥을 주고 왔어요. 밥을 주니까 조금 밥 먹느라고 조용해지긴 하더라고요. 내일도 여섯 시에 일어나서 밥 주려면 오늘 좀 일찍 자야 될 것 같아요. 밥 주고 끝이 아니라 밥을 주고 그래서 닭장 안에 들어가서 있어야 된다니까요. 울지 못하게. 그래가지고 스카프를 하고 겉옷을 입고 잤어요. 왜냐? 울면 총알같이 뛰어나가야 되거든요. 어쨌든 anyway, 그래가지고 오늘은 공작이 좀 미워져가지고 도베르만을 도베르만 기르고 싶은데 개가 세 마리나 있어요. 시, 지, 아, 시, 뭐 시베리안 허스키가 아니고, 아, 사모예드, 그리고 진돗개, 말티즈. 그래서 이제 더 이상 개를 기를 수도 없기도 하거니와 제가 이제 저, 저보다 힘센 동물은 안 기르기로 결심을 했어요. 아, 염소 한 여덟 마리 기르다가 와, 포기. 그때 염소 집 때문에 염소 집 그거 하느라고 코뼈도 부러지고 아주 쇼를 하고, 그리고 이것들이 힘이 세니까 펜스를 매일매일 부시는 거예요. 그리고 어떻게 감당을 할 수가 없어요. 하루는 자, 재작년 미국에 가는 날이었어요. 그때 미국에 갈 일이 있어서 미국에 출국하는 날 아침인데, 이제 공항에 가기 전에 밥을 주고 가려고 뭐 간동하는 친구한테 부탁을 했죠. 밥을 주고 가려고 이제 염소 우리에 갔는데 웬일, 염소들이 그 염소 우리를 펜스를 다 뿔로 받아가지고 부셔가지고 다 탈출을 한 거예요. 그날. 그래서 저는 아, 이제 못 가는구나. 비, 미국에 비행기고 뭐고 끝났다 생각했는데 다행히 동네 분들이 도와주셔가지고 잡아놓고, 또 겁은 많아요. 힘은 센데 겁은 오지게 많아가지고 막 몰면 들어가긴 하거든요. 이제 지네 살던 집으로. 하여튼 어떻게 어떻게 간신히 했는데 일단 다치고 감당이 안 되니까 제가 이제 나보다 힘센, 힘이 세거나 나보다 몸이 크거나 그러니까 덩치 키가 크거나 나보다 큰 것들은 무조건 상대하지 말자. 이런 이제 결론을 내리게 됐지요. 다칠 만큼 다치고 이제 얻은 교훈이라고나 할까? 그렇습니다. 제가 원래는 이제 작년, 작년까지도 제가 뭐든지 다 할 수 있다고, 제가 마음만 먹으면 뭐든지 다 할 수 있다고 믿고 그렇게 생활을 했거든요. 제가 말 사려고 저기, 저기, 저기 대구까지 또 갔다 왔잖아요. 말 길러보려고. 땅도 없으면서. 어, 그거 샀으면 어쩔 뻔했어. 그것도 말도 또 가족이라서 세 마리 한꺼번에 판데. 근데 말이 비싸지 않더라고요. 뭐 얼마? 많이 비싸지 않았어요. 뭐 하여튼 잘 모르겠지만 어떤 어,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그렇게 막 기, 와 그렇게 비싸다 그런 건 아니고 한 백만 원 정도, 백만 원. 하여튼 어쨌든 그거 샀으면 어쩔 뻔했는지 말도 상상하기도 싫네요. 근데 일단 제가 이제는 주제를 파악을 하고 안 되는구나 생각하고 그냥 닭만 기르고, 어, 닭 기르고 밭에서 조금 냉이나 쑥이나 캐고 그림이나 열심히 그려야겠다 그렇게 마음 먹고 얌전히 작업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도 무리하시지 말고. 아, 그래서 제 생각에 왜 그 모든 게 그렇게 힘들, 힘들, 힘들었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보니까 이게 모든 원인이 다 욕심이더라고요. 저 욕심. 그래서 아, 욕심을 버리기 위해서 어떻게 할까 곰곰 생각을 해보니까 몇 년 전에 읽은 그 공지영 작가의 그게 있어요. 지리산 학교? 그 책을 읽으니까 별로 가진 거 없어도 엄청 행복하게 사는 사람들 얘기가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어저께 그 책을 다시 읽고 싶어가지고 막 찾았는데 못 찾겠어요.
저거 책이 지금 저 방에 책 방에 몇백 권이 있는데 저걸 다 뒤지, 뒤질 수는 있어요. 근데 뒤져도 안 나올 수가 있는 게 문제죠. 왜냐? 컨테이너에 또 책들이 몇, 몇십 박스 있기 때문에 다 뒤졌는데 안 나올 경우엔 또 컨테이너 저 책들을 박스들을 다 꺼내야 되는데 지금 할 수가 없어요. 그러느니 차라리 책을 다시 사자. 그런 결론을 이르렀죠, 제가. 그게 생산적이지 않을까요? 저 몇백 권을 다 뒤지고 컨테이너에 그 몇십 권의 책을 꺼내서 거기서 또 뒤지는 것보다 그 책을 한 권을 새로 사자. 그게 낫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는데 아직은 모르겠어요. 꼭 그거를 읽어야지만 이 욕심을 버릴 수가 있을 것 같은데 그거 역시 그릇된 생각인지도 모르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그거 역시도 욕심이 아닐까 생각이 들어서 일단 오늘은 도베르만 그리고 저기 저기 냉이나 좀 캐야겠습니다. 여러분도 제철 음식 많이 드시고 건강한 삼월 보내세요. 감사합니다.